난 이렇게 하고 얘기할 거거든. 마이크처럼 이렇게 이렇게.
아, 나는 그게 궁금한데 아무래도 프랑스에 가서 3년 반 동안 살다가 왔잖아. 그러면은 한국 물건 많이 사서 썼을 거 아니야.
뭐 많이는 못 썼지.
비싸서.
뭐 눈치 보이는 것도 있고.
그게 되게 웃기더라고.
예전에 영상에서 많이 얘기하지 않았나 내가?
아, 그게 되게 웃기더라고. 그 친구.
아,
중고나라 많이 했더라.
아, 프랑스의 러봉꾸앙이라는 중고 온라인 사이트가 있어.
아, 거기도 약간 당근 비슷한.
거기 이제 프랑스의 당근인 거지. 근데 거기는 뭐 프랑스 사람들이 주로 사용하는 곳이니까 다 프랑스어로 되어 있고, 그 중고에 맞들려 갖고 거기서 뭐 이것저것 한두 개 사다가 계속 찾다 보니까 한인 온라인 마켓을 찾은 거지. 들어가 보면 벼룩시장이라고 되어 있더라고. 그 딱 물건 파는 곳은 아니고 거긴 코너 하나가 있고, 거기 이제 프랑스에서 뭐 어떻게 뭐 비자 관련 뭐 팁이라든가 뭐 좋은 곳이라든가 오너라든가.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도 또 이제 어디 가면 본인들만의 커뮤니티를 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그래서 거기 들어가 보면 꼭 벼룩시장 물건들만 있는 게 아니고 뭐 이것저것 뭐 많아. 그러니까 뭐 제가 뭐 1년 동안 어학 공부하다가 이제 귀국하게 돼서 교재들 뭐 내놓는다. 근데 뭐 되게 깨끗하게 사용했다. 뭐 사전, 정의사전 그런 것도 뭐 파는 것도 많고.
거길 들어가 본 거야?
나도 알게 돼서 거기 들어가서 봤지.
북한 학생인데?
그치, 뭐 어차피 인터넷 사이트니까. 그래서 뭐 탐나는 물건들이 조금 있긴 했지. 뭐 예를 들면 사전 같은 것들. 근데 그때는 이미 가자마자 사전은 빨리 사야 되잖아. 뭐 당장 어학원 다녀야 되니까 다음 날로 가서 서점에 가서 샀단 말이야. 근데 보니까 그때 막 45유로 이렇게 주고 샀는데 거기 올라온 거는 25유로, 20유로 막 이렇게 올라왔으니까 빨리 알았으면. 근데 뭐 빨리 알았어도 사기는 힘들었겠지.
한 절반이나 전략했을 텐데.
어차피 한국인과 거래를 해야 되는 거잖아. 그때 내가 북한 학생 신분으로 조금 아쉽다 뭐 그런 생각을 했지.
한 건데. 근데 친구는,
그 친구가 나보다 두 개 층인가 높았어. 그래서 오래 그래서 밥 같이 먹지. 네 하고 올라갔지. 형이었거든. 밥솥이 하나 딱 새로 생긴 거야.
어,
아, 밥이 너무 잘 된대 이거. 쿠쿠 밥솥이더라고. 원래 우리가 사용하던 게 그걸 중국에서 사갔어. 베이징을 경유해서 갈 때 베이징에서 우리가 사용할 노트북도 샀고 밥솥도 사고, 그다음에 뭐 간단한 본인이 가져온 돈으로 무슨 뭐 옷가지를 좀 사고. 난 그때 중국에서 그 짝퉁 그 뭐야 내가 좋아하는 캔버스 있잖아. 캔버스 신발 그거 하나 사고 청바지 하나 사고 뭐 그렇게 샀던 기억이 있어 아무튼. 근데 그때 밥솥을 중국 밥솥을 한 3인분까지 됐던 것 같아 양이.
어,
그런 걸 다 쓰고 있었는데 쿠쿠 밥솥을 산 거지.
질렀구만.
근데 아 진짜 밥이 맛있긴 하더라. 질이 다르더라.
그 친구는 한국 사람이랑 거래를 한 거네.
그렇지. 근데 내가 또 뭐 물어보진 않았어. 그냥 저 뭐 어떻게 거래했을까 싶은데 그 친구는 이것저것 이상한 물건들이 자꾸 생겨. 하나 두 개. 근데 러봉꽝이라는 아까 프랑스 중고 마켓에서 전구체를 사더라고.
테니스 라켓.
어, 라켓 라켓. 맞아 맞아.
어,
그걸 사갖고 또 테니스를 치고 있더라. <laughs> 기숙사 밑에 내려가면은 큰 마트가 있는데 모노프리라고 밋밋한 벽이 있단 말이야. 근데 거기다 대고 이제 혼자서 이렇게 딱딱 하면서 치더라고. 그래서 아, 얘는 북한에 있을 때 그 테니스를 많이 쳐보고 싶었나 보다. 근데 그걸 이제 프랑스에 나와서 해소하는구나. 이제 그런 생각이 들었지.
그 친구가 탈북했어야 했네.
근데 그 친구는 뭐 모르겠어. 북한에 여자친구도 있었고 나중에 깨졌다고 들었는데 유학하던 중간에 여자가 이제 기다리지 못한 거지. 아무튼 여자친구도 있었고 뭐 부모님도 아무튼 좀 잘 살았어. 걔는 돈이 있었어. 근데 나중에 방학 들어갔다 왔잖아. 맥북을 사더라고 걔가. 어, 애플 사과.
오, 아이 애플 사과?
근데 그걸 새 거를 사더라고.
우와,
그때는 뭐 맥북 그런 데 관심이 없었으니까 이게 뭐 어떤 기종이 있고 얼마 가격이고 이런 걸 전혀 모를 때니까 그냥 맥북이라는 그 로고 자체가 바뀐 걸 산다는 게 난 사실 이해가 안 됐거든. 왜냐면 어차피 그건 알고 있었어. 잘은 몰랐지만 다른 별도의 맥 OS가 깔리는 걸 알고 있었어. 근데 북한에는 그게 없잖아. 북한에서는 그냥 윈도우즈밖에 안 쓰거든. 자체 개발한 붉은 별점 쓰고. 이거 나중에 유학생활 끝나고 들어갈 때 의미가 없는데라는 생각이 드는 거야. 근데 심지어 그걸 새 거로 사니까 그때 내가 듣기로는 막 1200달러인가 주고 샀대.
야,
뭐 1000달러인가 아버지가 줬다 그러더라고. 지금 생각해보면 그 돈이 여기서 지금 한 150만 원 정도?
그러게.
근데 그때 당시 150만 원 맥북이면은 꽤 괜찮았을 거라고, 성능이. 저걸 왜 살까? 근데 내가 보기엔 프랑스에는 아무래도 맥북 쓰는 친구들이 되게 많았거든. 그 친구들이 맥북 쓰는 게 좀 부러웠었나 봐. 그리고 북한 학생들에 대해서 약간 호감을 갖고 있는 친구들이 여럿 있지. 근데 그 중에 여자가 한 명 있었는데 그 친구가 어느 날 맥북을 들고 나타난 거야. 방학 끝나고 들어갔는데 맥북이 생긴 거지, 그 친구가. 그래서 맥북 새로 생겼나 보다 했는데 걔랑 이제 같이 팀플을 한 그 북한 친구가 얘기를 해주더라고. 맥북을 한 달 동안 알바를 해서 그 알바한 돈으로 샀대, 맥북을. 그 조금 놀랐거든. 무슨 일 했대? 그러니까 카페에서 알바했대. 그 서빙 알바. 야, 카페 알바 <laughs> 한 달 하면 맥북 사.
그랬겠네.
어, 뭐 그 친구도 그 얘기를 들었을 거고 하니까 뭐 되게 갖고 싶었었나 봐.
충격이었겠네.
근데 구경 못했어. 나 그거 구경 못하고 왔어. 샀다고 했는데 안 보여주더라고. 그래서 그냥
어찌 보면은 그 유학 기간 동안에만 쓰려고 산 걸 수도 있겠네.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
나중에 뭐 쓴다는 각오를 하고 산 거잖아.
그러니까 나중에 그 중고로 팔고 가면 되니까. 어.
아, 그렇겠네.
그러니까 난 거기까지는 생각 못하고 그걸 왜 샀지? 써보고 싶고 호기심이 있는 건 알겠는데 좀 나중에 쓸모없는 물건짝이 될 텐데 이런 생각을 들었던 거지.
아, 근데 그 얘기 했었잖아. 한국에 와가지고 국정원 하나만 마치고 나와서 프랑스에서 쓰던 노트북을 가지고 왔잖아.
아, 가져갔지.
그래서 이메일로 로그인 했었다며. 프랑스에서 쓰던 이메일을.
지금이니까 얘기하기는 거긴 한데 그때 내가 탈출을 할 때 기숙사에서 나올 때 다른 것들은 별 미련이 없어. 뭐 공부하던 거라든지 옷가지라든지 어차피 돈도 몇 푼 없고. 그리고 전자기기들은 왠지 남기면 안 될 것 같은 기분이 들었어. 왜냐면 전자기기는 이 기록이 남잖아. 우리가 뭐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뭐 로우 포맷을 한다고 해도 그게 남는다고 하더라고. 아무튼 그런 찝찝함 때문에 전자기기는 다 가지고 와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 그래서 내가 쓰던 그 건축 공부할 때 쓰던 그 노트북이랑 MP3, 거기서 산 삼성 MP3 쓰던 거랑, 내가 중간에 한번 프랑스에서 노트북을 도둑 맞췄다고 했잖아. 집에 한번 털렸었다고 했잖아.
아,
다시 찾았거든. 그 도둑 맞힌 동안 공부해야 되니까 삼성 넷북이라고 되게 작은 게 있어. 노트북이긴 노트북인데 성능이 그렇게 좋진 않아. 그냥 그때 삼성 거 샀어.
삼성골 샀네.
하얀 거 아직도 있어 집에.
어, 진짜?
아직도 있어 그거.
난 못 봤는데? 어디 있지?
그거랑 외장하드 하나. 근데 그건 또 내 외장하드가 아니에요. 일이 알지.
어,
김정은 옆에 수행하는 아들 유학생 책임자 중간에 들어갔잖아.
어, 그니까. 음,
그 장성택 사건이 있고 나서 한 1년 안에 들어갔을걸. 근데 책임자가 들어갔는데 그때 뭐 우쭈우쭈 하다 보니까 그 서대장 외장하드가 나한테 있었어. 그래서 그건 나한테 있으니까 난 그걸 솔직히 어떻게 해야 될지 몰랐거든. 속으로는 아 이거 외장하드 뭐 내가 다 펌에다가 내가 쓸까? 이런 생각도 했었는데 또 모르니까 사람 일이 어떻게 해야 되죠? 그러고 있던 거를 그냥 갖고 왔어. 근데 그 안에 무슨 우리가 유학 갈 때 어디 놀러 갈 때 찍었던 사진, 뭐 저기 뭐 베르사유 궁전 갔을 때 찍었던 사진, 그냥 유학 생활에 담긴 사진들이 되게 많았어. 그냥 그게 전부였고, 그냥 가끔 뭐 건축 프로그램이라든가 뭐 설계도면, 그다음에 뭐 참고 PDF 파일 이런 것들 되게 많았는데 두루두루 전자장비를 많이 갖고 왔지. 그러고 국정원에 들어가서 그거 그대로 주고, 뭐 내 컴퓨터에도 이제 내장 하드가 있잖아. 아까 서대장이 쓰던 그 외장 하드도 있고, 그거는 다 그냥 반납하고 왔어. 조사관 선생님도 그러더라고. 야, 너 이거 필요 없지 자료들 그러더라고. 그래서 그때 난 북한에 대한 그 기억 이런 데 되게 미련이 없었거든. 유학생활 이런 거. 그냥 어차피 난 새롭게 살 거다라고 왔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일 없습니다. 그냥 다 줘도 된다 그랬거든. 새 외장 하드를 줬어 나한테.
어,
그러고 내 노트북에 있던 자료도 다 초기화해버렸어 그냥. 그러고 나왔지. 거의 한 6개월 장장 시간이 흘러서 이제 한국 사회에 딱 나왔지. 그러고 어느 날 갑자기 궁금해진 거야. 내 이메일 계정이 로그인 될라나? 그래갖고 근데 그때까지는 기억이 좀 생생했어. 내가 사용하던 비밀번호 이런 것들이.
비밀번호랑, 어.
지금은 뭐 까마득한데 쳤는데 로그인이 됐어.
오, 예전에 쓰던 메일들 다 있을 거 아니야.
학교 메일.
추억이 새록새록 했겠네.
추억이 중요한 게 아니지. 무섭지. 묻어놨던 어떤 지뢰밭을 다시 여는 느낌?
아, 한국에 왔으니까 위치가 노출될까 봐.
알게 뭐야. 뭐 얘가 이 계정으로 어디서 로그인을 했네라는 거 얘네들이 알게 되면은 얘가 남조선에 갔구나 뭐 이런 거 알게 될까 봐.
그래서
아무튼 그냥 그때는 모든 게 다 조심스럽고 그냥 최대한 튀지 않으려고 막 그러던 와중에 너무 궁금해갖고 로그인을 했어. 근데 로그인이 된 거야, 구글 계정이. 오씨, 로그인이 되네? 그리고 약간 어떤 두려움도 있었냐면 내가 사용하던 그 뭐 구글 계정이라든가 이런 정보도 다 국정원에서 다 얘기를 했거든.
음,
뭐 당연히 뭐 그런 것들은 앞으로는 사용하면 안 되는 뭐 그런 암묵적인 걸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걸 로그인했는데 로그인이 털컥 돼버린 거야.
음.
그러니까 야, 이건 내가 무슨 간첩 활동한다고 <laughs> 생각할 거 아니야. 야, 이런 거 막 봐도 되나? 막 그러다가 아무튼 보니까 그 프랑스에 있을 때부터 그 주기적으로 봤던 무슨 페이스북 알람 메일 같은 거, 그다음에 뭐 대부분이 프랑스어로 된 거였어. 안 읽은 메일이 뭐 몇십 개 있더라고. 그때 진짜 한 6개월 넘게 지났거든. 내가 3월에 나서 내가 한 6개월이 뭐야, 한 10개월 만에 내가 로그인했을까? 한 페이지 한 30개 정도 볼 수 있잖아, 메일을. 그래서 다음 페이지 딱 눌렀는데 한글이 보이는 거야. <laughs>
어떻게,
와씨, 보낸 사람이 책임자인 거야. 마흔 아들은 들어갔다 했잖아. 더 중간에 책임자가 들어가니까 그 청년 비서, 처비서 하던 그 2인자인 거죠.
어,
우리 10명 유학생 집단의 그 두 번째 책임자가 이제 책임자가 된 거지. 근데 걔 이메일 계정으로 온 거야.
어. 뭐라고 썼는데?
근데 이게 못 눌렀어, 결론부터 말하면. 근데 한 줄 정도가 보이거든, 메일 내용 쓴 거.
응, 응.
내용이
뭔데?
궁금하지?
아, 뭔데?
광고 보고 올게.
아, 빨리 얘기해줘.
이 얘기 처음 듣지?
아, 처음 듣지.
광고 보고 옵시다.
빨리 얘기해줘, 진짜.
그 진영아, 내 어머니가 너를 많이 찾으신다. 그 내용까지 보였어.
아,
와, 근데 속으로 개새끼들 나 아픈 곳을 찔러.
그러니까.
그 생각 꼭 들더라고. 근데 너무 맞는 말인 거야.
어,
맞는 말인데 그걸 찌르는 게 너무 화가 나는 거야. 아, 내가 또 부모님을 저기다 두고 이렇게. 네이버 메일에 그런 기능이 있잖아.
수신 확인.
수신 확인 기능이 있잖아.
음,
근데 구글에는 그게 없긴 하거든. 내가 알기로는 구글 메일에는 그런 기능이 없긴 해. 근데 알게 뭐야. 요즘에 얼마나 발전했는데 그것도 뭐 읽었는지 안 읽었는지 확인할 방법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그때 딱 드는 거야. 그래서 안 열었어 결국에. 그 내용까지만 보고. 그리고 그냥 무서워서 삭제 신청을 했어. 그리고 나중에 또 들어가 봤어. 근데 삭제됐더라고.
음.
아,
삭제됐으면 다시 로그인은 못하나?
계정이 아예 없어진 거지.
아,
뭔 얘기로 시작했는데 갑자기 그 이메일 얘기까지 나왔지?
프랑스에서 쓰던 한국 물건.
많이 얘기했잖아. 핸드폰을 삼성 썼고 MP3도 삼성 거 썼고 한국을 많이 썼다니까.
아, 맞다. 그때 그 먼저 간 친구 있잖아.
아, 사라진 친구? 먼저 갔는지 뭐 어디 갔는지 모르지.
한모 씨. 그 친구의 행방은 전혀 모르나?
나 진짜 모르지. 그거야말로.
난 처음에 그 한모 씨인 줄 알았어. 자기 봤을 때. 프랑스에서 한모 씨가 뛰었다고 막 언론에 나오고 그랬으니까. 걔네 아버지도 뭐 간부였대.
최고인민회의 정확한 직책이 뭔지 모르는 무슨 선거국장 그랬었어. 선거 관리하는 뭐 그런 책임자인 거잖아. 그래서 솔직히 북한에서 선거가 뭐 의미가 크게 없잖아. 그래서 난 뭐 대단한 위치인 건 알겠는데 별로 할 일이 없겠는데 막 그런 생각 들었거든. 뭐 아무튼 국가적인 위치로 봤을 때는 뭐 고위급 간부긴 하지.
약간 명예직 같은. 근데 그 친구는 어떻게 하다가 가게 된 건가?
정성택이랑 부모님이 좀 연관이 되나 봐. 독일에서 갑자기 보위원이 날아온 거지. 보통은 독일에 거주하면서 1년에 그냥 한두 번 정도 그 주변 국가들 뭐 프랑스, 이탈리아, 오스트리아 이런 식으로 그 담당한 국가가 있잖아. 프랑스를 담당한 보위원은 독일에 거주하는 했다고 했었어. 보위원이 이제 프랑스로 날아와서 얘를 만났대네.
아,
만나갖고는 엄마가 보내준 편지를 보여주면서 엄마가 좀 아프셔서 너를 보고 싶어 한다. 이건 다 들은 얘기야 그냥 나중에.
음,
그래서 잠깐 조국에 갔다 오자라고 얘기를 했대. 어쩌면 그렇게만 얘기했으면 들어갔을지도 모르는데 그렇게 하면서 옆에 사람들한테 운행은 어떻게 해제하냐, 이 기숙사 계약한 건 어떻게 해제하냐 이런 것들 알아보라 그랬대.
누가 봐도 그냥 가는 거네.
그러니까 생각 살짝 이상한 거지. 뭐 며칠 한 달 갔다 올 게 아니고 이제 완전 들어가는 느낌이 들었던 것 같아. 나중에 우리 유학생 친구들끼리 얘기하기로는 편지 내용이 되게 딱딱했다고. 그러니까 물론 북한의 그 서신은 딱딱하잖아 원래.
그러니까.
항상 뭐 조국의 믿음대로 뭐 공부 열심히 해서 앞으로 나라의 인재가 되거라 이런 내용이긴 하면서도 더 딱딱한 거지 뭔가. 완전 노동신문 사설에 나올 것 같은 문장이었었나 봐. 그러니까 애가 좀 이상함을 느꼈겠지. 평소와 다름을. 아, 이거는 집안에 문제가 생겼구나. 그래서 내가 소환이 되는 거로구나 라고 낌새를 채고 거기서 이제 본인을 택한 거지. 그럼에도 들어가서 가족과 함께 할 것이냐 아니면 나 이제 들어가면 내 개인으로서의 발전은 끝인데 그래도 갈 것이냐. 아, 싫다 나는 새롭게 살겠다라고 아마 그 이탈을 한 것 같아.
나 같아도 그럴 것 같아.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
공항에서 뛰었다며.
아니, 기숙사에서.
아, 기숙사에서.
기숙사 밑에 차가 와 있었어. 안전대표라고 했었는데 보위원을. 안전대표가 타고 온 차가 있었고 그거 타고 대표부에 가서 거기서 이제 뭐 항공편 해가지고 가겠지. 아마 순서는 그렇게 됐을 텐데 다 해가지고 같이 엘리베이터까지 타고 내려왔는데 얘가 화장실을 가고 싶다고 했대. 프랑스는 건물 1층은 그냥 rez-de-chaussée라고 그냥 층이 그런 게 있고 한국의 2층부터가 1층이거든. 그러니까 제일 밑에 화장실이 있어. 항상 대부분 있어. 그러니까 그래 갔다 와라. 안전 대표는 기숙사 출입구 거기서 서서 기다린 거지 밖에서. 안 나오는 거야. 5분 된데도 안 나오고 10분 된데도 안 나오고. 그래서 야, 한번 들어가 봐 해가지고 들어가면 안 돼요. 위생실 없습니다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봤더니 뒷문이 있었던 거지.
아,
운이 좋았던 놈인 거지. 그때 마침 열려 있었대. 그때 뭐 우체국 차가 와 있었대.
그게 24시간 열려 있는 문은 아니고.
오면 열어주고 하는 건데 마침 열려 있었대. 잘 보이거든. 유리로 되어 있어가지고 그 후문도 다 보여. 근데 얘가 어떻게 아무튼 묘하게 잘 피해갖고 안전대표도 생각을 못했던 거지. 한 10분 15분 만에 얘가 없어진 걸 안 거지. 도망쳤다는 걸. 근데 못 찾았어.
그러고 나서는 한국대사관 앞에 가서 기다렸다며, 자기도.
난 몇 시간밖에 안 있었어. 외교관들이 가서 교대로 한국 대사관 근처에 가서 차에 가서 지켜봤다 하더라고. 거기 유학생들도 한두 명 같이 따라가고 근무를 선 거지.
들어가고 있어.
불침번.
아니, 그러니까 혹시나 들어가면은 거기 잡으려고 했나, 정문 앞에서.
그랬겠지. 한 이틀 밤인가 한 것 같더라고. 그러다가 그냥 못 잡았다고. 그 왜 도망쳤는지 이거에 대해서 몰라. 내가 아까까지 한 얘기들도 조금이라도 얘기를 들었던 애들이 이런 것 같다라는 식으로 생각을 보태서 이제 전해들은 얘기고, 실제로 어떻게 된지 모르고 사건이 딱 일어나고 나서는 뭐 알려고 하지 말라는 식으로 이제 입단속을 시키는 거지.
그런 상황에서 또 탈북을 했네, 자기는.
그러고 이제 한 6개월은 지났을걸? 우리한테는 뭐 별 탈이 없네. 우리는 그냥 공부하던 거 계속 하네. 다행이네. 이러는 와중에 내가 또 탈출했지.
그니까 그게 원래 같이 일하던 친구가 그렇게 되면은 노동자들 나가는 경우 있잖아. 한 명이 그렇게 튀면은 북한 들어가가지고 몇 개월을 조사받는다고 하더라고. 나는 몰타에 있을 때 그 이야기를 들었거든. 프랑스에서 한 친구가 이제 나는 어떻게 들었냐면은 공항까지 가서 공항에 사람이 워낙 많으니까
그걸 뉴스로 본 거야? 아니면 그 같은 노동자들 속에서 이제 소문으로 들은 거야?
소문으로 들은 거지. 공항에서 사람이 워낙 많잖아. 거기서 막 소리를 질렀대. 누군가는 뉴스를 보고 얘기를 해줬을 거야.
한 살 형이거든. 그 형이랑 친한 사이는 아닌데 나랑 맞는 성격은 아니어갖고 가깝게 지내진 않았는데 그냥 되게 궁금하긴 해. 어디로 갔을까? 그 나중에 유학생들끼리 한동안 말이 되게 많았어. 우리 속에서. 이 새끼 프랑스에 독일로 갔네, 뭐 남조선 갔네 이런 얘기 엄청 많이 했는데 약간 프랑스 쪽에 남았다는 걸로 힘이 많이 실리는 것 같더라고.
학교를 마저 졸업하고 싶었나 보네.
아이, 그 학교는 당연히 안 되지. 다니던 학교는 졸업 못하지.
그래도 뭐 그 학교에서 그만큼 배웠다는 걸로 취직은 가능하지 않을까?
그건 모르겠고 아무튼 그냥 궁금하긴 해. 얘가 한국으로 갔을까, 프랑스에 남았을까, 아니면 독일로 갔을까, 뭐 이런 것들.
근데 어쨌든 이 방송 보게 된다면 연락 좀 줬으면 좋겠다. 지금 보면은 되게 반가울 텐데.
아니야, 하지마, 하지마. 연락하지마. 나 별로 안 좋아해.
아니야, 지금 보면 막 반갑지. 그리고
하긴 또 뭐 그런 사회에서 살았으니까 좀 그렇게 팍팍했을 수도 있고 약간 잘난 척하는 그런 거 있잖아. 간부집 자식이고 뭔가 스스로가 다른 친구들이랑 잘 섞이려고 안 하는 그런 게 있었어.
난 너네랑 달라 뭐 이런.
야, 그게 딱 있었어. 나는 너희보단 한 레벨 위다라는 게 느껴지니까 그냥 그래라 그러고 살아라 그냥 그랬지 난. 한국에 있으면 연락 주세요.
한국이 아니다 어디든 북한만 아니라면 연락 가능하잖아.
그래요. 유튜브 좀 뽑게 좀 연락 주세요. <laughs>